지난 시간에 ABC. 선생님 여기 뭐라 그랬어?
A.
요놈,
B.
요놈.
C.
그럼 A에서 이렇게 수선을 한번 그어볼게. 맞니? 그러면은 요 부분이 기준각이 되니까 요 밑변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겠니? 빗변이 B야.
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도는 거잖아. 그럼 얘를 B 코사인 C라 써도 돼? 맞죠? 높이는 뭐라고 쓰면 돼? 이쪽 사인으로 돌잖아.
네.
B 곱하기 사인 C라 써도 돼?
네.
이렇게. 그럼 선생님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여길 쓸 건데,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를 여길 쓸 건데 보면은 요 놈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겠니? 전체가 A야. 그리고 B 코사인 C야. 그러면 A 빼기 어떻게 돼요? B 곱하기 코사인 C라고 써도 되겠죠?
네.
그러면 이 왼쪽의 직각삼각형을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써볼게. 자, 해볼게요. 빗변이 몇이야?
C.
자, C제곱은 B 사인 C 제곱 맞아? 플러스 A 빼기 B 코사인 C 전체 제곱 맞죠? 정리 한번 해볼게. C제곱은 B제곱 사인 제곱 C 플러스 A제곱 2AB 마이너스 2AB 코사인 대문자 C 플러스 제곱 B제곱 코사인 제곱 C. 좌변은 C제곱은 B제곱에다가 가로치고 어떻게 돼요? 사인 제곱 C 또 플러스 코사인 제곱 C 뭔가 나오죠? A제곱 빼기 2AB 코사인 C 됐니? 제곱은 뭔가 나온다. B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B 곱하기 코사인 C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거를 뭐라 그랬냐면 코사인 법칙이라 하고, 자, C제곱은 요 각이 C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요게 기준이 되는 거니까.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잡아봐. A제곱은 뭐겠니? 똑같은 방법으로.
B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오케이.
C제곱. 2BC.
똘똘해. 코사인 A.
A.
자, A는 1로 간다. 자, 마지막 B제곱은
A제곱.
A제곱 플러스 C제곱
C제곱. 2AC 코사인 B.
됐니?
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C
2AB 곱하기 코사인 C는 또 A부터 쓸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맞아요?
네.
그리고 2AB로 나눠. 그럼 코사인 C는
2AB 분의
아, 오케이. 먼저 써주고 2AB가 코사인 변형 공식. 그럼 이거 갖고 또 유도 한번 해볼게. 코사인 A는 불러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어딨어?
그러니까 2A분의 2BC분의 마이너스 A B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
2 그렇지. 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넌 요거 먼저 쓸라 그랬지? 오케이. Last. 코사인 B는
2AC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요 놈을 뭐라 그런다? 코사인 변형 공식. 자, 1번. B는 8, C는 4, A는 몇 도래? 60. 됐지? 아까 배운 공식으로 공식 한 번만 써보자. 자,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그대로 한번 대입. A제곱은
A제곱은 플러스 16 마이너스 64.
64 64 곱하기 코사인 60이 몇이지?
2분의 1.
2분의 1. 그럼 A제곱은 더하면 80 빼기 2분의 1 32.
32.
A는 루트
40
48. 4루트 3. 간단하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죠?
네.
또 사인 C분의 C지?
네.
그리고 A가 나왔고 60 나왔고 갑시다. 사인 60분의 4루트 3은 사인 B분의
아하.
또 B8
8.
사인 C분의 몇이에요?
4.
4. 끝. 근데 어차피 이거에서는 못 나오니까 여기에서 나오겠지. 사인 B가 일로 가. 자, 사인 B는 자, 4루트 3 내려오면은 8에다가 4루트 3이지.
아하.
그리고 사인 60도 이항하면 오케이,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그러면 사인 B는
1.
루트 3 루트 3 사라지고 1.
네.
몇 도?
90도?
오케이, 90도. 그럼 어차피 이 공식으로 안 해도 B가 90도고 A가 60도야.
네.
그럼 C는 몇 도야 그냥?
45도?
<laughs> 30도.
까비.
<laughs> 바다의 고배. 2번 여기다 한번 조그맣게 한번 써볼게. 불러주세요. A가 루트 2,
네.
B가 2, 또 C가 루트 3 플러스 1.
이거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A, B, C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 아까 전에 선생님 변형 공식 하나 암기했죠? 자, 봐. 코사인 A도 하나만 써볼게. 자, A는 여기서 빼기 A제곱이라 했지 선생님이? 자, 2BC 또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맞니? 그럼 코사인 A는 그대로 한번 대입시키자. 자, 2BC 곱하면 4 맞죠? 4에다가 루트 3 플러스 1이지. 또 B제곱 4, C제곱 제곱 제곱하면 4 플러스 2 루트 3 맞아? 빼기 A제곱 2.
2.
그럼 정리해주면 4의 루트 3 플러스 1 또
6 플러스
6 빼기 플러스 2 루트 3 됐니?
2 루트 3. 네.
근데 이게 약분이 되냐? 안 되죠?
2로 하면 2로 하면 되겠네요.
2로 우선 이따 한번 하고 루트 3 루트 3 마이너스 1 맞아요?
아하.
자, 4에다가 곱하기 2.
2.
그리고 6루트 3. 6루트 3 빼기 6. 또 뾰병
6.
6 없어진다, 그죠? 또 마이너스 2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그럼 8분의
8분의
6 사라지고요.
4 루트 3.
4루트 3이죠? 자, 2분의 루트 3이지? 몇 도?
60. 60. 아, 30.
30도. 됐니?
네.
자, 여기도 할게요. C.
네.
다시 한번만 하자. 마지막. 코사인 B는
네.
자, 2AC 2A 2루트 2 맞지? 또 루트 3 플러스 1 A제곱 2 플러스 C제곱
4 플러스 2 루트 3.
B제곱은 마사.
마 4.
그럼 여기서 4, 4 사라지지? 그럼 정리해주면, 자, 전개하지 맙시다. 2루트 2 루트 3 플러스 1. 자, 4 없어지고요. 근데 요거 2로 묶이잖아.
네.
2로 묶이면 루트 3 플러스 1이잖아. 약분 되지? 약분 되지? 그럼 루트 2분의 루트 2죠?
네.
그럼 B는 몇 도?
60. 아니, 45도.
45도. A는 몇 도? 아까 30도.
30도.
그럼 C는 특수각이 아니죠? C는 몇 도야?
네. 60도.
105도. 됐니?